네, 안녕하십니까. 갓파더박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다들 저녁 식사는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저녁 시간대라서 졸출한 나머지 제가 오늘은 뭐 다른 제품 리뷰보다 간만에 저녁 식사 먹방 좀 하려고 합니다. 뭐 특별한 정보는 아니니까 뭐 바쁘신 분들은 어서 저녁 식사 하시고, 뭐 영상 보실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영상 패스하셔도 됩니다. 오늘은 그냥 저 혼자 밥 먹는 영상입니다. 이제 밥인데 집에서 밥을 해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따라 갑자기 중국 음식이 생각이 나서 한번 가볍게 식사와 간단한 술 먹방을 해볼까 합니다. 술은 저도 처음 먹어보는 술인데 뭐 중국에서 나온 이과두주라는데요. 예, 중국집에서 파는 거 그대로 샀습니다. 예. 뭐 이과두주, 중국, 도수가 몇 도인가 보죠. 일반 증류주 적혀 있고, 56% 굉장히 독한 술인 것 같네요. 56% 같으면 처음에 고량주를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이과두주 양 작은 것 같아가지고 요거랑 먼저 술은 맨 마지막에 먹을 거고 식사부터 하겠습니다. 식사는 뭐 볶음밥하고 뭐 이 짜장면하고 이렇게 섞어서 주는 메뉴인데요. 요래 세트가 탕수육하고 해서 15,000원. 예, 뭐 동네 중국집 뭐 희야짬뽕이라는 곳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금액 대비. 예. 한번 제가 일단 밥부터 먼저 한번 빈속에 뭐 술을 먹기에는 좀 그러니까 볶음밥부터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괜찮은지. 살짝 불맛이네요. 뭐 우리가 아는 전형적인 볶음밥, 중국집 볶음밥 맛이네요. 예. 뭐 짜장면을 좀 이번에 짜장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저녁 식사로 이 정도 양이면 충분할 것 같아서 다음에는 양장피를 한번 시켜가지고, 저도 양장피는 안 먹어봤거든요. 근데 비주얼이 괜찮아 보이길래 사람들 먹방 이런 거 보니까 짜장면은 조금 짠맛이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이 가격 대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
탕수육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탕수육은 보자. 맛이 괜찮은지. 바삭한 맛은 조금 떨어지는데 뭐 이렇게 세트로 15,000원, 술 3,000원, 콜라 2,000원, 그래서 2만원 맞추면 또 1,000원 할인 쿠폰. 원래 여기 패스 쓰니까 2,000원, 배달료 2,000원. 결국에는 한 1,000원 정도 할인 받았네요. 여기에 의해서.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고맙다. 마지막으로 영상 긴 거 싫어하시니까 다들 술 한번, 고량주도 사놓고 이과두주도 집에 사놨는데 오늘은 이 금속 마크가 <laughs> 여기도 붙은 줄 알았는데 이게 여기만 있네요. 일단 뭐 수입산 서양 양주에 비하면 뭐 얼마나 고급이겠습니까? 그래도 뭐 중국 안에서는 요 정도 용량에 보통 마트에서 사시면 천몇백 원 하죠. 근데 이제 가게에서 사니까 3,000원 하는데 고량주는 좀 비싸더라고요. 중국집에서 한 5,000원, 10,000원이었나? 하여튼 비싸길래 그 돈이면 차라리 3,000원짜리 이과두주 양 적은 고급, 뭐 중국 안에서는 뭐 고급 술 아니겠습니까? 뚜껑 그냥 따지네요. 무슨 식초 안 나오듯이 구멍이 아주 작은 마개가 따로 있는데 뭐지? 아, 내부 또 이렇게 패킹이 따로 있네요. 56도 술이라는데 한번 따라서 먹어보겠습니다. 많이는 말고 이 잔 자체가 소주잔 2배 크기 되는 거거든요. 실제로 한 반 잔만 따르고요. 소주 한 잔만 따르고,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오, 아우, 향기 있는 맛은 그 주시콜 파인애플 향기 좀 나는데, 이거 되게 향긋해요. 웬만한 저가 양주보다 훨씬 맛이 좋습니다. 도수도 56도라는데 56도 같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과두주. 여성분들이 참 좋아하실 만한 술이라고 생각합니다.
자, 어디서 나온 이과두주지 이거는? 수입원이 동해주류에서 수입한 이과두주 56도짜리 이거는 추천드립니다. 술 맛이 좋네요. 맛이 좋아요. 맛이 향긋하면서 진짜 향이 완전 주식골 파인애플 맛 향이 나네요. 자, 영상 긴 거 싫어하시니까 남은 음식 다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 먹는 거는 지금 벌써 아이고 3분 지났네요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자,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.